지난 40년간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들의 생명을 지켜온 의사 손정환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충격적인 진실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평생 믿어온 건강상식, 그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것이 바로 매일 목욕이라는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깨끗해야 건강하다는 오래된 믿음. 그 믿음이 사실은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위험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들께서는 지금 제 말씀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제가 수십 년간 쌓아온 의료 경험이 여러분의 소중한 삶을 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하루에 한 번은 꼭 목욕해야 한다는 말을 들으며 자랐습니다. 부모님께서 물려주신 이 건강에 대한 신념, 그 믿음이 실은 노년의 건강을 위협하는 가장 큰 위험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충격적인 비밀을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건강 조언이 아닙니다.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핵심적인 정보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얻게 될 놀라운 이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지혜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매일 목욕으로 인한 건강 위험을 해결하고 피부 건강을 20년 젊게 유지하며 생명을 위협하는 낙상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병원비를 절감하고 노년기 삶의 질을 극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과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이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어 주세요. 한 편의 영상이 여러분과 주변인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 충격적인 진실의 첫 번째, 바로 피부의 비밀입니다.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노년기 피부의 놀라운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20대와 70대의 피부는 완전히 다릅니다. 젊었을 때는 알아차리지 못했던 우리 몸의 섬세한 변화가 노년기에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제가 40년간 의사로 진료하면서 발견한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대 때 우리 피부는 약 10에서 15% 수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65세가 넘으면 그 수치가 5% 이하로 떨어집니다. 피부의 유분 분비도 젊었을 때의 절반 이하로 감소합니다. 피부는 얇아지고 회복 능력은 현저히 떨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매일 뜨거운 물로 목욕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피부의 자연 보호막인 지질이 계속해서 씻겨나갑니다. 젊었을 때는 하루 만에 이 보호막이 회복되지만 65세 이상 노인은 회복하는 데 2에서 3일이 걸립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환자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북 전주에 사시는 74세 이만옥 할머니.
평생 청결을 중요시해 하루에 두 번씩 뜨거운 물로 목욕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지만 70세가 넘어서면서 극심한 가려움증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께서는 더 깨끗하게 씻으려고 비누도 더 많이 쓰고 때도 더 열심히 밀었는데 오히려 상태는 악화되었습니다. 할머니의 피부를 살펴보니 마치 사막에 갈라진 땅처럼 균열이 생겨 있었고 피부 장벽은 완전히 파괴된 상태였습니다. 이는 결코 특별한 경우가 아닙니다. 제 진료실을 찾는 65세 이상 환자 10명 중 9명이 비슷한 증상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매일의 목욕이 오히려 피부를 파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중요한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매일 목욕하는 것보다 이틀에 한 번 목욕하는 것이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그것도 뜨거운 물이 아니라 미지근한 물로 5분 이내로 짧게 씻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는 우리 몸의 섬세한 균형을 서서히 무너뜨립니다. 특히 혈압 조절 능력은 그 가장 뚜렷한 증거입니다. 젊은 시절 우리 몸은 마치 정교한 기계처럼 온도와 자세의 변화에 즉각 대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능력은 점점 무뎌집니다. 뜨거운 욕조는 위험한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혈관이 갑자기 확장되면서 혈압은 급격히 떨어지고 그 순간 우리 몸은 균형을 잃습니다. 특히 노년의 몸은 이런 급격한 변화에 취약합니다. 명진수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평생 농사일을 하셨던 그분은 은퇴 후에도 새벽에 뜨거운 목욕을 고집하셨습니다. 그 어느 이른 아침 욕조에서 갑자기 눈앞이 캄캄해지는 순간을 겪으셨습니다. 손잡이를 붙잡지 못했다면 돌이킬 수 없는 사고였을 것입니다. 통계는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65세 이상 노인의 가정 내 안전사고 중 30% 이상이 욕실에서 발생하며 대부분은 목욕 중 발생하는 어지러움으로 인한 낙상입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고관절 골절은 노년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치명적인 사고입니다. 한 번의 낙상이 영원한 고통과 의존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안전한 목욕을 위한 작은 지혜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벽녘이나 늦은 밤에 목욕은 피하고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 사이를 선택하세요. 매일 목욕하는 대신 이틀에 한 번으로 줄이고 뜨거운 물 대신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세요. 목욕 시간은 10분을 넘기지 마십시오. 욕실에 안전바를 설치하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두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작은 준비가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생명은 소중합니다. 평생의 습관을 바꾸기란 쉽지 않겠지만 여러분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지금 작은 변화를 시작해야 합니다. 인간의 몸은 섬세한 균형의 예술입니다. 그 균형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깨지기 쉬워집니다. 특히 식사와 목욕이라는 일상적인 행위가 만나는 지점에서 우리 몸은 예측할 수 없는 위험에 노출됩니다.
음식을 먹은 직후 우리 몸의 모든 혈액은 소화를 위해 위장과 장으로 몰려듭니다. 이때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피부로 혈액이 이동하면서 뇌를 포함한 중요 장기로 가는 혈류는 부족해집니다. 마치 물을 나누어 담는 것처럼 우리 몸의 혈액도 분산되어 각 기관의 기능을 약화시킵니다. 추석 명절 69세 박태홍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이 위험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풍성한 식사를 마친 직후 피로를 풀기 위해 욕조에 몸을 담갔습니다. 그 순간 어지러움이 엄습했고 의식을 잃었습니다. 가족들의 신속한 대처로 병원에 도착했지만 이미 뇌에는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이 시작되었습니다. 공복 상태 역시 위험한 함정입니다. 밤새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뜨거운 물로 목욕하면 남은 미미한 에너지마저 소진됩니다. 71세 김영희 할머니의 경험은 이를 웅변적으로 증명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목욕하던 어느 날 할머니의 몸은 갑자기 무너졌습니다. 식은땀, 빠져나가는 힘, 그리고 위험하게 떨어진 혈당. 이러한 위험을 피하는 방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식사 후 한두 시간이 지난 뒤에 목욕하세요. 가벼운 간식을 먹고 30분 정도 기다린 후 목욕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세요. 어지러움이나 불편함을 느낀다면 즉시 목욕을 중단하고 휴식을 취하세요. 생명은 소중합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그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협하는 또 다른 위험, 질병과 피로 상태에서의 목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 사회에는 오래된 미신들이 있습니다. 감기에 걸리면 뜨거운 물로 땀을 빼야 낫는다는 믿음, 하루 종일 피곤한데 목욕하면 피로가 풀린다는 생각. 어릴 적 어머니에게서 들었던 이 이야기들이 사실은 노년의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목욕을 위해 다음과 같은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감기나 열이 있을 때는 목욕을 피하고 미지근한 물로 부분적으로 씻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하게 피곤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은 날에는 목욕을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는 샤워로 대체하고 시간도 5분 이내로 짧게 해야 합니다. 목욕물 온도는 너무 뜨겁지 않게 유지해야 하며 혼자 목욕하지 말고 가능하면 가족이나 간병인이 근처에 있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75세 이정숙 할머니의 이야기는 이러한 위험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가벼운 감기 증상이 있을 때 아버지 때부터 내려온 옛 방식을 따랐습니다. 뜨거운 물에 푹 들어가 땀을 내면 병이 몸 밖으로 빠져나간다고 믿었죠. 그런데 목욕 후에 오히려 열이 더 심해지고 기침도 악화되었습니다. 결국 할머니는 폐렴 진단을 받고 2주간 입원 치료를 받아야 했고 심지어 중환자실에서 산소 치료까지 받아야 했습니다. 의학적으로 감기나 열이 있을 때 뜨거운 물로 목욕하면 일시적으로 체온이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이런 체온 상승에 대응할 수 있지만 노인들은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져 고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면역력이 약한 노인의 경우 감기가 폐렴 같은 더 심각한 질환으로 발전할 위험도 높아집니다. 뜨거운 물로 목욕하면 피부의 자연 보호막이 손상되어 감염에 더욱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72세 김민자 할머니의 사례도 주목할 만합니다. 손자의 돌잔치를 준비하느라 하루 종일 바쁘고 피곤한 상태에서 뜨거운 목욕을 택했습니다. 그러나 욕조에 들어가자마자 몸이 무거워지고 어지러워졌죠. 다행히 큰 사고는 면했지만 이는 매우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피로한 상태에서는 혈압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근육과 신경계의 반응도 둔해집니다. 여기에 뜨거운 물로 목욕을 하면 혈관이 확장되어 혈압이 더 떨어지고 어지러움이나 실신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생명은 소중하고 건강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귀중한 자산입니다. 생명을 위협하는 마지막 위험, 술 마신 후의 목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안전한 목욕을 위해서는 술을 마신 날에는 목욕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득이하게 목욕을 해야 한다면 술을 마신 후 최소 서너 시간이 지난 후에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술을 마신 후 목욕할 때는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고 5분 이내로 짧게 해야 합니다. 혼자 목욕하지 말고 가족이나 간병인이 근처에 있도록 주의해야 하며 특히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등의 기저질환이 있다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중에는 소주 한잔하고 목욕하면 피로가 확 풀린다고 믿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친구들과 술 한잔하고 목욕탕에 가는 것이 오랜 습관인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이런 습관이 65세 이상에게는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술을 마시면 혈관이 확장됩니다. 그래서 얼굴이 붉어지고 몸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여기에 뜨거운 물로 목욕을 하면 혈관이 더욱 확장되어 혈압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어지러움, 실신, 심한 경우 심장마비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72세 박만수 할아버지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생 동네 친구들과 소주 한두 잔 마시고 목욕탕에 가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지만 70대에 접어들면서 목욕 중 가끔 어지러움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평소처럼 소주 두 잔을 마시고 집에 와서 반신욕을 하던 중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아내가 빠르게 발견했지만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이미 심장이 멈춘 상태였습니다. 의료진의 필사적인 노력 끝에 겨우 생명을 구할 수 있었지만 뇌 손상으로 인해 언어 능력을 상실하고 오른쪽 팔다리에 마비가 남았습니다. 의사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65세 이상 노인은 알코올 대사 능력이 젊은 사람보다 현저히 떨어집니다. 같은 양의 술을 마셔도 혈중 알코올 농도가 더 높아지고 그 영향도 더 오래 지속됩니다.
여기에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등의 기저질환이 있다면 위험은 더욱 커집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생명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선물입니다. 40년 의사 생활을 통해 깨달은 건강한 노년을 위한 5가지 목욕 원칙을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첫째, 목욕 횟수를 줄이세요. 매일이 아니라 이틀에 한 번 미지근한 물로 짧게 씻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이 피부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피부의 자연 보호막을 보존하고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방법입니다. 둘째, 목욕 시간을 조절하세요. 아침 일찍이나 밤 늦게 목욕하는 것은 피하고 오전 10시에서 오후 4시 사이에 목욕하는 것이 혈압 변동을 최소화하고 낙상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시간대는 우리 몸의 생체 리듬과 가장 잘 맞는 안전한 시간입니다. 셋째, 식사와 목욕 사이의 시간을 고려하세요. 식사 후 최소 한두 시간 후에 목욕하세요. 공복 상태에서도 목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간식이라도 드신 후 30분 정도 지난 다음에 목욕하는 것이 몸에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넷째, 컨디션을 고려하세요. 몸이 아프거나 피곤할 때는 목욕을 피하세요. 감기나 열이 있을 때 또는 심하게 피곤한 상태에서의 목욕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상태에서만 목욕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다섯째, 술 마신 후 목욕은 절대 금물입니다. 술을 마신 후에는 즉시 목욕하지 마세요. 최소 서너 시간 기다린 후에 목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가능하면 술 마신 날에는 목욕을 미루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5가지 원칙은 단순해 보이지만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평생 해온 습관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겠지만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것입니다. 깨끗해야 건강하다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나이에 맞는 건강한 목욕 습관을 실천해 보세요. 작은 습관 변화가 건강과 안전을 지켜줄 것입니다. 제가 40년 의사 생활 동안 진심으로 믿어온 것은 바로 예방입니다. 질병을 치료하는 것보다 미리 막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수많은 환자들을 통해 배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이야기는 단순한 건강 조언을 넘어섭니다. 이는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제가 직접 목격하고 경험한 충격적인 사실들을 여러분과 공유하겠습니다. 수많은 환자들이 잘못된 습관으로 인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맞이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때마다 이 사고는 예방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안타까움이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통계의 일부가 되지 마세요. 오늘부터 변화를 시작하십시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얻게 될 놀라운 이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목욕으로 인한 건강 위험을 해결하고 피부 건강을 20년은 더 젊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위험한 낙상 사고를 예방하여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으며 불필요한 병원비를 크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이는 여러분의 노년기 삶의 질을 극적으로 향상시킬 것입니다. 건강에 대한 우리의 고정관념은 얼마나 위험할 수 있을까요? 의사로서 40년간 진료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교훈은 바로 맹목적인 믿음의 위험성입니다. 우리 사회에는 오랫동안 뿌리 깊게 자리 잡은 건강에 대한 미신들이 있습니다. 더 자주 씻을수록 건강하다. 뜨거운 물로 씻으면 때가 잘 빠진다. 청결은 건강의 지름길이다. 이런 말들이 실제로는 우리의 건강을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 믿기 힘들죠. 제 동료 의사들 중에도 이러한 고정관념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교육받아온 지식에 너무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의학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진화합니다. 과거의 진리가 오늘날에는 위험한 오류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65세 이상 노인들에게 이러한 전통적인 건강 상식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 우리 몸은 이런 습관들을 쉽게 견뎌냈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방어 메커니즘은 급격히 약화됩니다. 최근 연구 결과는 충격적입니다. 65세 이상 노인의 피부 질환 중 무려 90%가 잘못된 목욕 습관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흔한 원인이 바로 과도한 목욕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제 진료실에서 매일 마주하는 현실입니다. 수천 명의 노인 환자들이 잘못된 위생 습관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습니다. 피부는 갈라지고 가려움은 극심해지며 삶의 질은 급격히 저하됩니다. 우리가 흔히 믿는 더 깨끗할수록 건강하다는 믿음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이제 여러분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대한 인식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매일 목욕이 위험하다? 65세 이상이라면 꼭 알아야 할 충격적 진실 노후 사연 인생 이야기 오디오북 삶의 지혜. 나이와 함께 찾아오는 우리 몸의 변화는 단순한 외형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몸 깊숙이 일어나는 근본적이고 복잡한 생물학적 변화입니다. 20대의 피부와 70대의 피부는 완전히 다른 생명체입니다. 젊은 시절 우리 피부는 놀라운 회복력과 탄력을 자랑했습니다. 상처는 순식간에 아물고 수분은 풍부하게 유지되었으며 피부의 보호막은 그 어떤 외부 자극도 쉽게 막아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이 모든 것이 변화합니다. 20대에 10에서 15%였던 피부 수분 함유량은 65세가 넘으면 5% 이하로 급격히 떨어집니다. 피부의 유분 분비도 젊었을 때의 절반 이하로 감소합니다. 피부는 얇아지고 회복 능력은 현저히 떨어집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한 노화의 과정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근본적인 방어 시스템이 재구성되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하루면 회복되던 피부 보호막이 이제는 2에서 3일이 걸립니다.
매일의 목욕은 이미 취약해진 피부의 방어선을 지속적으로 무너뜨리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들의 피부를 관찰하며 깨달은 것은 노년기 피부 관리의 핵심은 보존과 보호라는 점입니다. 과도한 세정과 마찰은 오히려 피부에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피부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뜨거운 물 대신 미지근한 물로, 매일 목욕 대신 이틀에 한 번, 그리고 목욕 후 즉시 보습제를 바르는 것이 핵심입니다. 우리의 피부는 단순한 외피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몸의 첫 번째 방어선이자 면역 시스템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피부를 보호하는 것은 곧 우리의 전체 건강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혈압은 우리 몸의 섬세한 내부 메커니즘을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지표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이 미묘한 균형은 점점 더 불안정해집니다. 젊은 시절 우리 몸은 마치 정교한 기계와도 같았습니다. 온도 변화나 자세 변화에 순식간에 대응할 수 있었고 혈관은 유연하게 확장하고 수축하며 혈압을 완벽하게 조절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능력은 급격히 무뎌집니다. 65세 이상의 노인들에게 혈압 조절은 마치 불안정한 줄타기와 같습니다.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는 순간 혈관은 급격히 확장되고 혈압은 불규칙하게 변동됩니다. 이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의학적으로 볼 때 노년기의 혈압 변동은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빠르게 혈압을 조절할 수 있지만 노인들은 이 과정이 훨씬 더디고 복잡합니다. 갑작스러운 혈압 변화는 어지러움, 실신, 심한 경우 뇌졸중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국내 통계는 이 위험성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65세 이상 노인의 가정 내 안전사고 중 30% 이상이 욕실에서 발생하며 대부분은 목욕 중 발생하는 어지러움으로 인한 낙상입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고관절 골절은 노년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치명적인 사고입니다. 한 번의 낙상이 영원한 고통과 의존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안전한 목욕을 위한 핵심은 바로 시간과 온도, 그리고 주의입니다. 아침 일찍이나 밤 늦게가 아닌 오전 10시에서 오후 4시 사이, 미지근한 물로, 그리고 혼자가 아닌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며 목욕하는 것이 생명을 지키는 작은 방법입니다. 생명은 소중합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우리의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식사와 목욕, 그 미묘하고 위험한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겨온 일상적인 행위가 얼마나 치명적일 수 있는지 지금부터 밝혀드리겠습니다. 음식을 섭취하면 우리 몸의 혈액은 소화를 위해 위장과 장으로 집중됩니다. 이때 뜨거운 물로 목욕을 하면 피부로도 많은 혈액이 이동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뇌를 포함한 다른 중요 장기로 가는 혈류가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69세 박태홍 할아버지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추석 명절, 가족들과 풍성한 식사를 마친 직후 피로를 풀기 위해 목욕을 하러 갔습니다. 뜨거운 물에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꼈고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가족들이 빠르게 발견해 119를 불렀지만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이미 뇌에 심각한 손상이 시작된 상태였습니다. 이는 결코 우연한 사고가 아닙니다. 식사 직후의 목욕 은 뇌혈류 부족을 일으켜 심각한 후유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박태홍 할아버지는 결국 반신마비 후유증을 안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공복 상태에서의 목욕 역시 위험합니다. 혈당이 낮아 에너지가 부족한 상태에서 뜨거운 물로 목욕하면 체력 소모가 커져 어지러움이나 무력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71세 김영희 할머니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목욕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목욕 중에 갑자기 온몸에 힘이 빠지고 식은땀이 나면서 쓰러질 것 같았습니다. 다행히 딸이 같이 살고 있어 빠르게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 김영희 할머니는 저혈당 상태였습니다. 밤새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목욕으로 인해 에너지가 더 소모되어 혈당이 위험할 정도로 떨어진 것입니다. 안전한 목욕을 위해 다음과 같이 권장드립니다. 식사 직후 한두 시간 이내에는 목욕을 피해야 합니다. 공복 상태에서도 목욕은 위험하므로 절대 피해야 합니다. 목욕 전에는 가벼운 간식을 드신 후 30분 정도 기다렸다가 목욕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목욕 전후에 물을 충분히 마셔 탈수를 예방해야 합니다. 만약 목욕 중 어지러움이나 메스꺼움을 느끼면 즉시 목욕을 중단하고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술과 목욕, 그 치명적인 결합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 사회에는 오랫동안 깊이 뿌리박힌 위험한 습관들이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는 소주 한잔하고 목욕하면 피로가 확 풀린다고 믿으십니다. 친구들과 술 한잔하고 목욕탕에 가는 것이 평생의 습관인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이런 습관이 65세 이상에게는 얼마나 치명적일 수 있는지 아십니까? 술을 마시면 혈관이 확장됩니다. 얼굴이 붉어지고 몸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여기에 뜨거운 물로 목욕을 하면 혈관이 더욱 확장되어 혈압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어지러움, 실신, 심한 경우 심장마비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72세 박만수 할아버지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생 동네 친구들과 소주 한두 잔 마시고 목욕탕에 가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지만 70대에 접어들면서 목욕 중 가끔 어지러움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평소처럼 소주 두 잔을 마시고 집에 와서 반신욕을 하던 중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아내가 빠르게 발견했지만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이미 심장이 멈춘 상태였습니다. 의료진의 필사적인 노력 끝에 겨우 생명을 구할 수 있었지만 뇌 손상으로 인해 언어 능력을 상실하고 오른쪽 팔다리에 마비가 남았습니다.
의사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65세 이상 노인은 알코올 대사 능력이 젊은 사람보다 현저히 떨어집니다. 같은 양의 술을 마셔도 혈중 알코올 농도가 더 높아지고 그 영향도 더 오래 지속됩니다. 여기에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등의 기저질환이 있다면 위험은 더욱 커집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생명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선물입니다. 40년 의사 생활을 마무리하며 여러분께 가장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건강은 복잡한 퍼즐과 같습니다. 작은 조각 하나가 전체 그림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단순한 목욕 습관을 넘어 여러분의 삶과 생명을 지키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매일 목욕으로 인한 건강 위험을 해결하고 피부 건강을 20년은 더 젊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위험한 낙상 사고를 예방하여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으며 불필요한 병원비를 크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이는 여러분의 노년기 삶의 질을 극적으로 향상시킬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과 주변인들을 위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영상 한 편이 여러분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진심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기원합니다. 건강한 삶, 안전한 노후, 행복한 일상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